2014년도에는 연판매 220대, 누적 판매 1300대로 10년 연속 판매왕을 했습니다. 돈으로 환산을 하면은요, 1300억 원이 넘는 매출입니다. 그냥 가만히 있다가는 그 선배들처럼 처량한 신세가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 부자들을 한번 만나봐야겠구나. 부자들을 만나면 뭔가 좀 아이템을 하나 얻지 않을까? 좋아, 그럼 부자들을 만날 수 있는 직업이 뭐지? 그래, 수입차 세일즈를 해야겠구나 결심했습니다. 이런 분들을 곁에서 지켜보면서 아, 공통된 면이 있구나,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. 성장은 내 삶 가장 가까운 곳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.